아 진짜 쟤야 진짜 별로. 자, 오늘 조서퍼가 너무 자기가 잘 탄다고 설치기 때문에 한번 참교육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타대. 잘 타대. 응. 일단 나 좀 찍을게. 뭐 좀. 아, 니가 타. 온다 온다. 이거 타면 되겠다 이거. 미안 미안. 미안 미안. 아, 미안 미안. 아, 미안 미안. 나 여기로 지나갈래 했는데. 아니, 어떻게 하려면은 네가 이렇게 올 때 내가 이렇게 찍으려 했는데 안 되네. 좀 한 번만 더 해볼게. 네가 정면으로 와갖고 옆으로 꺾으면 된다. 왔다 왔다 왔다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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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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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야, 이게 왜 계속 막노? 아니, 그게 아니고 여기로 왔어야지, 여기로. 서퍼 참교육하고 있다 지금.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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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오케이 오케이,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. 미안 미안 미안. 아. 에라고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이.
이번에 진짜 맞지?
왔다 왔다 왔다. 그렇지 그렇지. 잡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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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<laughs> 아니 왜? 아니 찍 때문에. 알았다. 알았다. 한 번만 더 해봐. 한 번만. 알았다 알았다. 한 번만 더. 오케이 오케이, 알겠어 알겠어. 짱짱. 왔다 왔다 왔다. 그렇지 그렇지. 오.
파도 온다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 서핑을 너무 잘하셔서 제가 약간 괘씸해서 한번 장난 좀 쳐봤습니다. 꼬우신가요?
양아치 새끼. <laughs> 아니 방금 내가 에?
혹시 지금 빨간불 켜져 있나요? 빨간불 켜져 있습니까?
꺼져 있네? 아니 내가 진짜 잘못했다.
켜져 있나 꺼져 있나?
꺼져 있다. 난 지금 찍고 있다. 나 지금 찍고 있다. 이거 켜져 있지?
켜져 있나 꺼져 있나?
아, 자, 알았다. 아니 방금 말이 헛나온 거야.
자, 오늘
말이 헛나온 거라고. 말이 헛나온 거라고. 아, 잘못했다. 나 잘못했다. 아, 나 발 끊어진다. 내 발목 없어진다. 아, 나 발목 없어진다고. 아, 진짜 잘못했다. 하지 마라, 진짜. 아, 미친 거 아닌가. 어떻게 타라고!
발가락 사이에 뽑아놓기. 멋있다 멋있다.
이게 뭐냐. 아.
와, 오늘 서퍼를?
내가 언젠간 저거 다리 부수고 만다.
Under the sea, under the sea. Stupid, it's bad.